새해 계획 세웠어? 이렇게 물어보면, 아, 네, 이번에 저는 영어 공부를 하고 다이어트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음,
본인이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지 그냥 하는 거는 소비.
음, 음.
안녕하세요, 파이어족 빠마입니다.
대파입니다. 보통 세 가지 정도를 꼭 하더라고요.
가장 많이 하는 것들이 뭐 금연, 다이어트 이런 거 아닐까요?
네, 남자들은 운동, 독서 이런 것들은 본인에게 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쉽게 그냥 소비를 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오늘은 투자인지 소비인지에 대한 기준을 파마씨가 알려줄게요.
우리가 보통 보면 말씀하셨던 것처럼 새해가 되면은 최소 세 가지는 합니다.
음, 맞아요.
네, 보통은 외국어 공부, 그 다음에 다이어트, 그리고 자기개발.
음, 음, 자기개발,
네, 자기개발 책들을 읽게 돼요.
음,
근데 이게 나에 대한 투자 같잖아요.
투자 아닌가요?
그러니까 투자 같은데 이 투자와 소비의 차이.
음,
오늘은 적어도 파이어족이라면 투자와 소비의 차이를 알아야 되잖아요.
음, 음.
거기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먼저 영어 공부, 외국어 공부도 다 포함되겠네요.
네.
영어 공부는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영어 공부가 필요하고 꼭 영어 아니더라도 외국어 공부는 외국어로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은 일이죠.
음, 음, 맞아요.
예. 자기 몸값을 올릴 수도 있고.
네.
하지만 해마다 연말이 되면은 특히나 광고에서나 홈쇼핑에서 영어를 배워라, 외국어를 배워라라는 광고가 엄청 나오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새해가 되면은 누구나 외국어 공부에 어떤 니즈가 있어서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잖아요.
음, 음. 네, 네이버 찾아보니까 다 그 목표는 가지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하는 게 새해가 되면은 영어 학원의 수강증을 끊는다든지 아니면 온라인 강의 같은 거를 듣게 됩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거 다 돈을 내고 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아야겠죠.
음,
영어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한다든지 승진을 한다든지 이직에 도움이 된다든지 이렇게 된다면 이건 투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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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소비는요?
소비는 영어 공부를 좀 해서 여행을 가서 외국인하고 얘기를 조금 재밌게 할 수 있다든지 본인이 나 영어 좀 잘해 해서 뭐 외국 사람하고 좀 편안하게 대화하는 정도의 수준을 원한다.
음,
이렇게 약간은 노는 개념으로서 접근을 한다면 이건 파이어족으로 봤을 때는 소비입니다.
음.
아, 그러면 우리 파이어족 입장에서는 영어 공부 혹은 외국어 공부는 실질적인 나의 승진이나 어떤 결과물이 있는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으면 투자고, 그렇지 않고 나의 영어 실력을 좀 올려야지 이렇게 애매모호한 거는 소비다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투자가 있으면 명확한 결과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게 투자죠. 투자를 했는데 결과가 없어. 그냥 좀 알고 말았어.
돈만 썼어.
예, 나 그냥 영어 조금 몇 마디 해 하고 끝난다면 이거는 소비입니다.
소비다.
네, 이렇게 목적이 없이 배우는 외국어 공부는 지금 당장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새해마다 우리가 하는 여자들은 다이어트, 남자들은 운동.
네. 네.
뭐 남녀 요즘은 다 같이 다이어트와 운동을 하죠. 이런 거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음,
다이어트는, 그러니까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다이어트를 꼭 살을 빼야 된다라는 입장은 아니에요. 사람이 살이 찔 수도 있고 날씬할 수도 있고 이거는 그냥 개인의 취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음,
하지만 다이어트를 마음을 먹었다, 운동을 마음을 먹었다라면 보통 가장 먼저 하는 것이 그렇죠.
음, 음, 뭐 헬스클럽? 음, 그렇죠.
헬스장을 간다든지 피트니스 센터 같은 데서 뭘 끊죠.
네.
그리고 좀 쉽게 하자 싶으면은 약을 사요.
아, 다이어트약, 한약.
네, 그렇죠. 한의원에 가가지고 한약을 짓는다든지 식욕을 조절해주는 다이어트 약을 삽니다.
음, 땡땡 커트.
그렇죠.
아, 음, 음,
<laughs> 먹고 나서 없었던 일로 이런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결국은 다이어트라는 것, 운동은 내가 해야 된다는 거죠. 예, 남이 시켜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내가 어떤 한약을 먹고 살이 빠졌다고 해도 궁극적으로는 식단 조절이 되거나 식습관이 변화가 돼야 다이어트가 끝까지 유지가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것은 나와의 싸움이고 내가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 다이어트나 운동을 목표로 하고 하는 것은 좋지만 애써서 돈을 들여서 헬스클럽이나 아니면 한약재 다이어트 이렇게 돈을 써서 하는 것은 소비다.
네.
그냥 동네 한 바퀴를 돌던지 졸람길을 해라.
요즘에 보면은 유튜브에서도 정말 다양한 다이어트나 홈트레이닝 하는 이런 영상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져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네, 많아요. 홈트라고 하죠, 홈트.
네, 부위별로 다 나와 있고 식단까지 다 있습니다.
음, 집에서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죠.
네.
파이어족이라면. <laughs> 음, 음,
그것도 하는데 그거 보고 못하면 피트니스 센터에서 카드를 끌고도 못한다고 봐야죠.
아, 의지의 문제다.
네, 무료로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무료로 접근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새해마다 우리가 결심하게 되는 독서, 특히 자기계발서에 내가 좀 더 변화되기 위해서 자기계발서에 독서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거는 좋은 거 아닌가요? 자기 개발을 하는 건데 책을 읽고.
그렇죠. 책은 정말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책은 훔쳐서라도 읽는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훔쳐서 읽으면 안 되지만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책 읽기는 정말 좋은 거다.
네. 권장할 만한 일이죠.
그렇죠. 그리고 저 역시도 출판업계를 위해서라도 책은 사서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크리스마스 트리네요. <laughs>
하지만 책에만 빠져 있으면은 이거는 제가 파이어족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소비다.
책에만 빠져 있다는 말이 정확하게 무슨 뜻이죠?
예를 들어서 자기개발 도서를 2권 이상 읽었는데 그 개발에 관한 실행을 하지 않고 책만 읽고 끝나는 것.
책을 읽고 행동으로 액션 플랜이 세워져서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고 책 읽고 책 덮는 순간 끝나는 거는 소비다.
네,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은 책을 읽다 보면은 이 책을 읽고 나서 내가 마치 행동을 한 것 같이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막 motivation이 일어나지만 끊고 나서 내가 한 것 같은.
그렇죠. 네. 자, 다른 예를 들자면 파이어족이 온다라는 책을 읽었다고 칩시다.
네.
근데 이제 거기는 보면 미국 사람이 쓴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걸 읽고 나서 이거 뭐야, 미국 얘기야 하고 덮으면 소비겠죠.
그렇죠.
예.
그냥 지식 하나 알고 상식 하나 알고 지나가는 정도?
그쵸. 근데 이제 그걸 읽고 나서, 그건 물론 미국 얘기예요. 우리나라 실정에는 안 맞죠. 하지만 한국에는 어떻게 접목을 할 수 있는지, 본인의 경우에는 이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또 한 걸음 나아가서 한국에서 파이어족을 실행하는 사람이 있는지, 파이어족 대퐈마 TV를 그래서 찾아보는 실행 단계까지 가서 영상까지 봤다면 요건 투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투자입니다.
네, 깨알 홍보.
<laughs> 네, 이렇게 우리가 항상 새해마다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것은 참 좋은 일인데 이것이 단순하게 그냥 어떠한 결과물이 없이 뭔가 계획을 세우고 그냥 남들이 하니까 혹은 아, 안 하는 것보다 해서 좀 더 좋아진다 라는 막연한 정도로 한다면 이것은 소비이고 그렇지 않고 뭔가 결과물이 얻어지는 짧은 시간 내에 어느 정도의 결과물이 얻어지는 거는 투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보통 보면 누군가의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새해 계획 세웠어? 이렇게 물으면, 아, 네, 이번에 저는 영어 공부를 하고 다이어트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본인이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측면에서 접근을 해야지 그냥 하는 거는 소비죠.
네, 네. 좀 애매할 수 있지만 내가 돈을 쓰는데 이것이 투자인지 소비인지에 대한 정확하고 객관적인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정확하게 투자를 하시고 이게 하는 게 나쁜 건 절대 아니니까 소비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것은 하지 않는 것이 혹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꾹! 꾹! 투자를 해서 수익으로 열매를 맺으면 투자.
투자,
투자를 해서 열매가 없으면 소비입니다.
소비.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에 맡길게요.
계획을 다시 한번 잘 세워보시고요. 새로운 모습으로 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또 봐요.
안녕!